어? 네, 혜니 언제 왔어. 이놈의 특야 <laughs> 아, 그래요? 응, 아, 제 지인분이에요. 어, 나, 나는 지인한테는 진짜 개 아, 네. 싸가지 없게, 네, 어, 하기 때문에, 어, 지인은 어, 내가 아무리 싸가지 없게, 어, 해도, 싫다는 사람 별로 못 봤어요. 어, 나 원래 뭐 이런 놈인지 아는가 보지. 어, 페녀야, 알제? 아저씨 원래 싸가지 없다. 에랑 모르겠다. 어. 일단, 어, 치킨니 어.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캐릭터가 어, 피카츄인가요? 어. 앙코 피카츄. 예? 네? 뭐라고요? 도박? 피카츄를피카츄라고요 아, 피카츄, 피카츄. 앙코 피카츄. 어, 좋아요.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오케이. 맞나? 이게 맞나? 어, <laughs> 이게 맞나? 아, 피카츄를 뭐해, 와를 잔뜩 시켜버렸네? 어, 아, 뗄빵한 너구리. 어, 대웅단 왕감자. 그, 그 생각나네. 아 어. 그래요. 떼빵한 너구리래요. 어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어 이게 떼빵한 누구리 같나요? 어떼빵에 보이면은 네어 댓글로 1을 쳐주고 어안떼빵에 보인다 어 진짜 싸가지 없게 어, 보인다 그러면 유, 이 쳐줘요. 유, 유, 유튜브 뭐뭐어어 어, 미투 미투 미투. 간판대. 응 어, 간판대. 응응네 어, 어, 그래. 찾아보셨어요? 락좀 풀어야지. 아유.

잠수. 어, 잠수. 어, 어 올라올 때어 해삼 0 마리만 잡아줘. 일단에 어, 이렇습니다. 어, 저는 뭐 이런 방식이라 아마네 어 영상 보시면 뭐 가자 이 세계로 그거 보고 뭐이 세계는 잘 갔다 왔는지 그거를 어 얘기를 한것 같아요. 그쵸 썸네일 보고. 맞아요? 이 세계가 부여체을 내가 이 세계라고 말한 거예요. 어. 그 내가 제일 초반에 아, 올린 그럼 아직... 영상이에요. 초반에 아, 그럼 아직은 영상이요. 아, 그럼 아직 여기 탐방 중이신 거네요. 어, 탐방 은님이 네, 끝날 대로 끝났고 그러니까 네네. 어, 그, 그 이거 유튜브 영상 올릴 거라고 어, 찍는 거겠죠. 어, 안녕하세요. 네, 에이전이 앉아 봐 봐. 앉아. 이걸 알아요. 한 잡아먹어, 한 잡아먹어요. 일로 와요. 어, 같이 한번 대화에 끼어봐요. 어, 부여 어챗은 어, 불특정 다수들이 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끼는 수밖에 없어요. 어, 없으면 말을 하세요. 아이, 눈, 아, 어, 아이고, 눈 나가 다 해줄게요. 어, 펜, 응. 펜, 펜. 응. 전또 이런 거를 갖다 목소리 형태라고 부르거든요. 어, 펜, 펜 이런 거를 어, 아주 그냥 어, 누가 들어도 뭐 알아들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컴퓨터로 쓰면 쓰기에는 이게 드렇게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어, 뭐 같아요, 진짜? 어, 일단은네 어, 짧은 만남 즐거웠습니다. 저는 어, 또 다른 곳 한번 가볼게요. 예. 네. 재우면 난 즐겁고요. 아, 예, 마지막 마지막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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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예예 예, 예, 뭡니까 예 혹시 어찌는 있으신지. 저새끼 저거 잡아라 저거.